네, 오늘 본문 말씀은 출애굽기 13장 17절에서 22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13장 17절에서 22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읽고 다음 구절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바로가 백성을 보낸 후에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은 가까울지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 백성이 전쟁을 하게 되면 마음을 돌이켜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셨음이라. 하나님이 홍해 광야 길로 돌려 백성을 인도하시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대열을 지어 나올 때에 모세가 요셉의 유고를 가졌으니 이는 요셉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단단히 맹세하게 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너희를 찾아오시리니 너희는 내 유고를 여기서 가지고 나가라 하였음이더라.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함께 읽겠습니다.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아멘, 아멘. 네, 지금 전교인 회복 기도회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좀 많이 피곤하시고 또 내일 새벽은 또 어떻게 나오나, 네, 이런 걱정도 있으실 텐데요. 잠시 염려를 내려놓고 오늘 수요예배는 조금 짧게 좀 진행하면서 또 저희 전교인 기도회에 좀 집중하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광야 여행의 시작입니다. 우리 인생길은 광야 같은 인생길이라고 흔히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광야 같은 인생길이라고 할 때 중요한 건 그 광야의 속성이 아닙니다. 그 광야의 토질이 어떻고, 그 광야의 흔적이 어떻고, 환경이 어떻고, 어떤 상황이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광야를 어떻게 지나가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이 원리가 우리 신앙생활에 아주 중요합니다. 오늘 출애굽기 13장 17절에서 22절까지 말씀은 그 원리가 확실하게 드러나 있습니다. 너무 선명하게 나타나 있습니다. 먼저 제가 17절을 읽겠습니다.
바로가 백성을 보낸 후에 17절 A 파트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바로가 백성을 보냈다. 여기서 보냈다는 히브리어 단어 샬라흐라는 단어는 할 수 없이 억지로 보낸 것이 아니라 샬라흐 이 뜻은 쫓아냈다라는 뜻입니다. 몰아냈다, 쫓아냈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가 정말 인상을 쓰면서 빨리 나가, 빨리 나가 하고 하면서 쫓아냈다라고 하는 그런 표현입니다. 하나님이 10가지 재앙을 그는 감당할 수 없으니까 이제 더 이상 완악하게 견딜 수가 없어서 제발 좀 나가라고 내쫓는 상황. 지금 그 상황이 바로 17절 A 파트의 상황입니다. 자, 그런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말씀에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은 가까울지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셨으니 17절 B 파트가 나옵니다. 여기서 여러분 블레셋 사람들의 땅의 길에 동그라미를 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18절 보시면 다른 길이 하나 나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홍해의 광야길로 돌려 이렇게 말씀합니다. 홍해의 광야길, 이것도 길 이름인데요. 이 길은 홍해를 돌아서 가는 머나먼 길입니다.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 17절에 있는 그 땅의 길과 18절에 있는 홍해의 광야길을 연결해 보는 거예요. 여러분, 이 길의 차이는 6배입니다. 여러분, 인간적으로 이게 수백만 명이 이 6배나 되는 이 거리의 길을 가려면 비용은 또 얼마나 들고 시간은 얼마나 들까요? 지도를 한번 참조하겠습니다. 네, 지금 현재 출애굽기 13장 17절에서 22절 말씀의 배경이 되는 지도입니다. 여기서 보면 홍해의 광야길이라고 제가 18절에 처음에 말씀드렸는데요. 이 18절은 홍해의 광야길은 바로 저 검은 색깔 화살표가 진행이 되고 있는 길이 바로 홍해의 광야길입니다. 그런데 17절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블레셋의 길이다 라고 하는 표현은 지도상에는 정확하게 표시는 되어 있지 않지만 우리가 두 가지의 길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대지중해의 길입니다. 저게 바로 해변길이고요. 그리고 술광야라고 하는 저 홍해, 여호와 라파라고 쓰여 있는 저 글 옆에 술광야인데 그 두 가지 길, 왕의 대로의 길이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저 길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의 길로 가는 그 여정 속에 지름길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말씀하시죠? 바로 광야의 길로, 홍해의 길로 인도하셨습니다. 그 길은 40년이 걸렸습니다. 저 지름길로 가면 더 빨리 갈 수 있고 더 신속하고 더 편안하게 갈 수 있었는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계속해서 돌려서 40년 동안 약속한 가나안 땅으로 이끄셨습니다. 그 길 가운데 많은 기적들을 만났고 하나님의 전적인 도우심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법대로 계속 훈련해 나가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큰 손해입니까? 가장 빠른 길로 가면 신속하고 가장 편하게 갈 수 있는 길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돌려서 돌려서 계속 보내고 계신 것이죠. 6분의 1로 줄일 수 있으면 그게 더 훨씬 효율적이고 실용적일 수 있는 길인데 하나님은 그 길로 우리를 인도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왜 그런가? 왜 인도하지 않으신 이유가 있는데요. 17절 하반절을 보시면 왜냐하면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 백성이 전쟁을 하게 되면 마음을 돌이켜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셨음이라 말씀하십니다. 바로 전쟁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바뀌어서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 애굽이 참 좋았다. 애굽이 가장 편하고 우리가 가장 살 수 있는 곳이다 라고 돌아가려고 하는 마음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돌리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말씀하시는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가가 이 백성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알고 계신다라는 표현입니다. 여러분, 이 백성이 누구입니까? 430년간 애굽에서 살았는데 그 중에 적어도 200년에서 300년 가량은 종살이를 했던 백성들입니다. 종살이라는 게 뭐죠? 내가 지킬 것이 없는 상황입니다. 종은 재산이 없습니다. 지킬 게 있어야 싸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한 번도 싸워보지 못한 백성들이었어요.
게다가 애굽을 누가 건드릴 수가 있겠습니까? 막강한 군사력과 막강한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는 그 애굽 군대를, 애굽이라는 그 도시를 어떻게 건드리겠습니까? 애굽은 전쟁이 없는 평안한 나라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거기서 수백 년을 살았기 때문에 이들은 전쟁에 대해 싸울 의지도 없고 싸울 능력도 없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사람들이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로 가면 누구를 만나겠습니까? 블레셋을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멈추게 하시고 홍해의 길로 뺑뺑 돌리게 하셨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들의 연약한 마음을 다 알고 계십니다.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 알고 계세요. 여러분, 이것을 다 아시는 것을 하나님은 뭐라고 표현할까요? 제가 17절 말씀을 쭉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어요. 하나님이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셨으니. 여기서 인도에 동그라미를 한번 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인도하다, 인도하다는 게 바로 그 마음을 알아주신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친밀하게 여기신다는 것이고 그들에 대해서 대비책을 준비하신다는 뜻입니다. 이게 무슨 뜻인가 하면 히브리어 단어로 보니까 나함이라는 단어입니다. 히브리어 단어는 이게 앞서간다, 솔선한다, 인도한다라는 뜻도 있지만 여기서 더 중요한 이 나함이라는 이 뜻은 위로한다, 동정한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너무나 연약해요. 분명히 어려움을 만나면 도망갈 게 뻔합니다. 그런데 그들을 지키는 신실하신 하나님은 나함이라는 인도하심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과 형편과 모든 상황을 다 아시고 그들을 위로하시고 동정하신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우리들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바로 이런 분이세요. 우리가 때로는 도망가고 피하고 싶고 어려운 상황 속에 만나서 믿음을 발휘할 수 없는 상황에 놓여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그 길이 어느 길로 인도하시는 것도 너무나 중요하지만 그 자리에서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것은 바로 우리를 동정하시고 우리를 위로하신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오늘 출애굽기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저희들의 연약한 마음을 가지고 야, 돌격해야지, 앞으로 가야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왜 자꾸 지체하고 있어? 왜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어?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를 알기 때문에, 우리의 체질을 아시기 때문에, 또 우리가 먼지와 같은 티끌인 걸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만큼의 길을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방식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더 깊이 알아가며 하나님만을 경배하며 이 광야길을 헤쳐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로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동정하시고 함께 하십니다. 인간적인 마음으로 제가 이 말씀을 보니까요, 제가 이스라엘 백성이 되어 보니까 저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아마 저는 가장 빠른 길로 머리를 이렇게 싹 굴려가지고 하나님 막 합리적으로 막 생각을 하면서 아마 그 길을 걸어갈 것 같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계속 이 말씀처럼 돌리시고 또 다른 길로 예배하시는 것을 저는 말씀을 통해 깨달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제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십니까? 18절 말씀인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홍해의 광야길로 돌려 백성을 인도하심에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대열을 지어 나올 때에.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표현이 있습니다. 바로 돌려입니다. 돌려, 돌려. 이게 히브리어 단어로요, 사바브라는 표현입니다. 사바브. 이게 정말 기가 막힌 단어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는요, 나함만 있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인도하심만 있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위로하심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목적된 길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사바브가 있어요. 이 사바브가 돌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바로 우리를 돌리는 거예요. 어떤 상황 속에서도 그 길을 빨리 가는 것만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다라는 것이 아니라 사바브라는 단어를 사용하시면서 우리를 계속 돌리시는 거예요.
왜 돌리실까요? 왜 하나님께서는 계속 우리를 40년 동안 돌리실까요? 지금 있는 상황과 형편에 왜 계속 그것이 아니라고 왜 말씀하실까요? 계속 다른 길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실까요? 하나님께서는 계속 우리에게 사바브라는 표현을 쓰시면서 돌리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돌리겠다, 돌리겠다, 돌리겠다. 계속 돌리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 돌리심 속에서 계속 세월이 흘러가고 언제쯤일까, 언제쯤일까, 왜 하나님의 때가 지금 보이지 않을까? 계속 의문을 품고 그러는 중에 더 성경은 놀랍게 우리들에게 메시지를 선포합니다. 18절 하반부에 보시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대열을 지어 나올 때에 라고 합니다. 여기서 주목할 단어는요, 대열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을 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싸울 준비를 하지 않았습니다. 싸울 수가 없었습니다. 무방비합니다. 광야의 길을 이제 첫 발을 내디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사바브 계속 돌리십니다. 하나님, 저 빠른 길로 갈 겁니다. 그런데 사바브 멈춰, 돌려, 계속 돌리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 돌리는 과정 속에서 광야 훈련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대열을 지어 나온다. 전쟁을 할 수 있는 준비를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싸울 수 있는 준비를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주님 앞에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을 가지고 그 40년 동안 그 광야에서 칠흑 같은 어둠과 추위와 더움 속에서 그들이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전쟁을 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준비시키는 그 작업이 사바브였다는 것입니다. 계속 우리를 돌리셨습니다. 지금은 아니야, 지금은 아니야, 계속 돌아. 우리는 영문도 모른 채 돌고 있습니다. 어디로 갈지 모르겠습니다. 어디로 갈지 우리는 방향을 찾지 못했습니다. 언제 끝날 수 있을까? 언제가 종착지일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계속 돌리심으로 마침내 전쟁에 준비할 수 있는 대열을 준비시킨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인도하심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계속 우리를 돌리세요. 그러면 서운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도대체 언제세요? 하나님 나에게 왜 이런 어려움이 찾아왔어요? 하나님 왜 나에게 이런 시련을 주셨습니까? 왜 나에게 이런 아픔을 주셨어요? 고민하고 고난이 있고 힘들어하고 기도응답이 더딥니다. 5년이 걸려요. 10년이 걸려요. 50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아니요, 응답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명심하십시오. 함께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바브는 계속 우리를 돌리시고 돌리시고 세월이 흘러가면 흘러갈수록 마침내 하나님께서 우리를 준비시키시고 그 준비 가운데 강력하게 주님의 군사로 사용할 수 있도록 연단시켜 주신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준비시켰어요, 하나님께서. 그리고 마침내 이스라엘 백성은 신앙을 그대로 약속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여호수아 이 말씀을 통해서 이 요셉의 유골이 안장되고 묻힙니다. 이게 마지막 부분인데요. 생략하지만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는 무엇이냐면 바로 여러분, 요셉의 시대에 요셉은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했어요. 그런데 요셉은 죽어도 죽은 순간에 유골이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갔어요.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하나님의 마음은 무엇이냐면 내가 이 땅에서 사라져도 하나님의 약속과 인도하심은 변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내 세대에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볼 수 없어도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비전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요셉의 유고를 통해서 오늘 이 출애굽기 본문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사바브와 나움의 신앙의 원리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신뢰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절대적으로 우리는 의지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셔야 합니다. 비록 더딜지라도, 인생이 더디더라도 우리가 가는 방향이 그 가나안 땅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 한 걸음 한 걸음씩 전진하고 있다는 사실을 반드시 함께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인생의 어려운 순간을 맞닥뜨릴 때, 그 환경 속의 어려움을 만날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21절과 22절 말씀을 통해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역사해 주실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먼저 앞서가시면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앞에 있을 때 우리를 잠시 멈추게 하시고 또다시 인도하실 때 그 인도하심을 받고 한 걸음 한 걸음 광야 훈련을 수료하며 하나님의 뜻을 경험하는 그런 아름다운 인생을 펼쳐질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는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환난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지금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조금 더디더라도 괜찮습니다. 조금 멀리 가는 것 같아도요, 괜찮습니다. 지금 당장에 어떤 일이 벌어지지 않아도 괜찮아요. 하나님은 우리를 연단시키고 준비시켜서 아무것도 없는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준비를 시켜주셔서 마침내 대열을 갖추시고 세팅을 시켜주시고 더 견고하게 더 아름답게 교회를 디자인하여 주셔서 저 어둠의 권세인 사단의 권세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케 하시고 하나님의 주의 백성들이 새롭게 되고 회복이 되어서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하고 기쁨으로 주님 앞에 달려가는 그런 영적인 군사들을 우리 더사랑교회에 준비시키시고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늘 의지하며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가고 하나님이 멈추라고 하시면 멈출 수 있는 그 신앙으로 한 걸음 나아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간 우리 찬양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